선택받은 최고의 블레이더들이 진검 배틀을 펼치는 배틀 저니. 두 번의 주사위 챌린지가 끝나고 일곱 명이 남았습니다. 라고 아나운서가 현재 상황을 설명하고 있네요. 그리곤 아마네가 두 번째 주사위 챌린지에서 또 육이 나와 이미 십이 스테이지에 도착해 있다며 다음 주사위 챌린지에서 또 육이 나오면 한 번에 스테이지 십팔 번까지 진행해서 서하진에게 도전할 수 있게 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서하진이 세 번째 주사위 챌린지다 라고 하니 주사위 머신의 손잡이가 자동으로 내려오네요. 아마네는 한 번에 가주지 라고 하고 포트는 으쌰 하고 기합을 넣고 드럼은 기다려라 서하진 이라고 합니다. 드디어 서하진이 슛 구호를 외쳐주자 모두가 쓰리, 투, 원, go, 슛을 외치며 주사위 머신이 힘차게 당겨지네요. 아마네는 한 번에 서하진에게 가기 위해 육이 나오라고 주문을 외우고 있는데요. 그런데 아쉽게도 일이 나오네요. 아마네가 완전 실망해서는 고장난 게 아닌지 머신을 이리저리 쳐봅니다. dakane가 화면으로 그 장면을 보고 삼 회 연속 육은 안 나왔다며 안타까워하네요. 드럼은 이번에 오가 나와 신나서 다음 스테이지로 이동하고 delta도 오, 포트는 사가 나와 각자 정해진 스테이지로 이동합니다. 드럼은 나온 숫자 오만큼 이동해 팔 번 스테이지로 가는데요. 근데 지옥의 계단도 아니고 산 정상에 위치한 스테이지까지 올라가야 하는 상황입니다. 완전 당황해서 눈이 뒤집힌 드럼. 그러나 얼른 정신을 차리고 스테이지 팔이 위치한 산 정상으로 뛰어가기 시작하네요. 그리고 십이 서브 스테이지에는 포트호프와 아카네델타가 만나고 십삼 스테이지에는 네 명의 블레이더가 맞닥뜨렸습니다. 그리고 팔 스테이지에는 드럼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드럼이 힘겹게 도착해 승부다 라고 베이를 내밀어 보지만 이번에도 드럼 혼자뿐입니다. 완전 짜증난 드럼이 으아, 또 배틀 없는 거야? 라며 폭발하네요. 배틀 저니의 세 번째 챌린지, 우선 지티쓰리끼리의 배틀부터입니다. 라고 아나운서가 설명하는데요. 드럼이 그걸 듣곤 포트가 한다고? 그건 안 볼 수 없지. 라며 신나서 뛰어가다가 돌뿌리에 걸려 멈추지 못하고 그 많은 화산 계단을 단숨에 뛰어내려오게 됩니다. 아, 예고편의 장면이 이 장면이었군요. 드럼이 쏜새같이 뛰어내려오며 진짜 멈출 수가 없어! 라고 비명을 지르네요.
장면이 바뀌어 여기는 십삼 서브 스테이지 경기장. 포트와 delta가 마주서 있습니다. delta가 포트오프, 대회에는 안 나올 거라 생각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포트가 생각이 바뀌어서 말이야 라고 하더니 목표로 하는 게 생겼다. 골드터보다 라며 헤븐 페가수스를 내미는데요. 포트의 입에서 나온 골드터보 소리에 당황한 delta. 그때 밖에서 요란한 소리가 들리더니 drum이 문을 박차고 들어오면서 시간을 맞춰왔다 라고 하다가 자동문에 튕겨 한 대 맞네요. 진짜 가지가지하는 drum. dakane가 깜짝 놀라 drum 여기까지 뛰어온 거야? 라고 하고 ichika와 숙부는 못 말리겠다는 듯 한숨을 쉬네요. 문에 얼굴을 심하게 맞아 시빨개진 얼굴을 한 drum이 이 층 관중석으로 올라가면서 delta 포트, 너희들 경기 기대하겠어 라고 합니다. 포트가 delta에게 너희들 친구였었어? 라고 하자 delta가 너랑은 관계없잖아 라고 합니다. 머쓱해진 포트가 아무튼 서로 좋은 배틀 하자고 라고 하며 악수를 청하는데요. 아나운서가 신의 아들의 여유인가요? 라고 하고 포트가 손을 흔들며 악수를 하자고 하자 마지못해 포트의 내민 손을 잡는 delta. 근데 이게 뭐죠? 포트의 손이 쑥 빠져서 분리가 됩니다. 완전 깜놀한 delta. 아나운서도 포트의 손이 라며 놀라고 drum도 손이 절단났다고 소리 지르고 서하진도 깜짝 놀라네요. 아, 근데 또 포트의 장난이었습니다. drum이 또 장난이냐며 어이없어하고 포트는 깜짝 놀라 아직까지 빠진 손을 잡고 있는 delta에게 놀랐어? 놀란 거야? 라며 놀려댑니다. delta가 완전 짜증나서 가짜 손을 뒤로 확 집어던져버리네요. 이 녀석이 지티쓰리, 쓰러뜨릴 가치도 없군. 이라고 합니다. 멋쩍게 자리로 돌아가는 포트. 그리고 delta를 보며 분석에 들어가는데요. 우회전 밸런스 타입의 지티베이 라고 하곤 delta의 기를 보기 시작하는데 delta에게서 뿜어져 나오는 검은 기운을 보곤 깜짝 놀랍니다. 포트가 뭐야 이 기는 이라고 하는데 delta에게서 뿜어져 나오는 검은 기운이 포트를 압도하네요. 깜짝 놀란 포트. 한숨을 돌리며 압도당하는 줄 알았네. 엄청난 기를 가지고 있군. 하지만 내 기 또한 지지 않는다고 라고 합니다. 그리고 머신에서 첫 번째 배틀의 시작을 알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를 일 부로 하고 이어지는 이 부에서 delta와 포트의 경기 내용을 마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안녕!